잠언 3장 6절 말씀을 제가 봉독해 드리겠습니다. 너는 범사에 그를 인정하라. 그리하면 네 길을 지도하시리라. 아멘. 할렐루야. 예, 참 우리가 인생길을 살다가 보면 선택해야 될 경우가 참 많잖아요. 근데 한번 잘못 선택하면 다시 원래대로 돌아가서 다시 시작해야 되니까 참으로 어렵습니다. 그러나 실패를 우리가 두려워한다면 아무 길도 선택을 할 수는 없겠죠. 그렇죠? 우리 에스더가, 우리 딸이 그러더라고요. 아빠는 선택장애가 있는 것 같다고. <laughs> 뭘 딱 먹으러 가잖아요. 막 메뉴가 많습니다. 그 중에 뭘 먹어야 된다고 자기 주관을 가지고 먹는 걸 다 선택해요. 그럼 저는 항상 서서 뭘 먹지? <laughs> 항상 그래요. 그러니까 어디 가도 뭐 그런 것 같아요. 그러니까 제가 뭐 그런데 특별히 관심이 없어서 그런 것 같은데 사실 또 먹는 거 갖다 주면 잘 먹기는 또 굉장히 잘 먹거든요. <laughs> 그래서 딸이 하는 말이, 아빠는 참 먹는 것도 잘 먹으면서 선택하는 거는 왜 그리 못하냐고. 선택장애가 있다는 것이죠. <laughs> 선택장애가 있긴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우리가 이제 길을 선택할 때도 우리 잠언 16장 9절에 보면 사람이 마음으로 자기의 길을 계획할지라도 그의 걸음을 인도하시는 이는 야훼시니라. 자기의 길을 계획해서 선택을 했다라고 치더라도 그 길을 인도하시는 이는 야훼라는 이 말씀이 참 또 마음을 무겁게 합니다. 과연 내가 선택한 길이 선택 못하는 것도 문제겠지만 선택했을 때 이 길이 야훼께서 인도하시는 길인지 아닌지 상당히 의문이 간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그 걸음을 인도하는 분이 있다라는 것이죠. 아무나 하나님께서 그 걸음을 인도하시는 것 아닙니다. 믿는 사람들도 많고 또 믿지 아니하는 사람들도 있겠지만 그 걸음을 인도하시는 그 인도함을 받는 사람들이 있다는 것이죠. 선택을 우리가 하지 말란 뜻은 아닙니다. 선택은 반드시 해야 됩니다. 선택은 하되 이것이 하나님께서 나를 인도하시는지 아니하시는지에 대한 어떤 영적인 감각이나 이런 것들이 굉장히 중요하다는 것이죠. 여러분들 잘 아시겠지만 이사야 성경에 보면 내 생각이 너희의 생각과 다르며 내 길은 너희의 길과 다름이니라 라는 그러한 구절이 있다는 것이죠. 우리는 이 길이 보통 사람들이 생각하듯이 성공의 길이요, 이 길이 순탄한 길이라고 생각할지 모르겠지만 꼭 순탄한 길만이 하나님의 길이냐, 아니라는 것입니다. 때로는 광야와 같은 길도 하나님이 인도하시는 길일 수도 있다는 것이죠. 이 광야의 길을 잘 견디면 나중에 가나안 땅에 들어가듯이 좋은 것이 더 예비되어 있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좋은 것을 주실 때 그냥 무조건 좋은 것을 좋은 것을 또 기도하면 더 나은 것을 주시는 분이라고 우리가 생각하고 그렇게 우리에게 주시기를 원합니다. 그러나 주님은 이 좋은 것, 더 나은 것을 주기 위하여 조금 힘들고 어려운 길을 우리에게 주실 때도 있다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이제 하나님의 길이 우리의 길과 다르다는 것이요, 하나님의 생각이 우리의 생각과도 다르다는 것이요. 그러므로 이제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받는다는 것은 하나님께서 너 이 길을 선택하는 것이 좋을 것 같다라는 그러한 마음의 감동, 그러한 위로를 주는 것 아니겠습니까? 오늘 본문 말씀은 그것을 이야기하는 것 같습니다. 너는 범사에 그를 인정하라. 그리하면 네 길을 지도하시리라. 네 길을 지도하시리라. 이 뜻은 이제 영어 성경을 가지고 번역을 하면 보여주시는데, 네가 이 길을 선택할 수 있도록 어떠한 길을 선택할 것인지 너에게 보여준다 이 뜻입니다. 지도하신단 말이에요. 이제 그러면 그런 길을 우리가 영적인 감각을 가지고 아, 이것이 하나님의 뜻이야 라고 우리가 선택을 한다는 것이죠. 그런데 전제 조건이 있습니다. 너는 범사에 그를 인정하라. 인정하면 보여준다는 것이죠. 인정한다. 이제 조영기 목사님이 제가 장로교에서 신앙생활 할 때 한참 성령의 은혜 이런 것을 갈급할 때 조영기 목사님이 설교 시작하면 항상 하는 말이 있어요. 성령님 인정합니다. 환영합니다. 모셔드립니다. 의지합니다. 기도할 때도 그렇게 기도하라는 거예요. 성령님을 인정해야 된다는 것이. 그리고 성령님을 환영해야 된다는 것이. 그리고 그 성령님이 내 안에 주인이 되어서 모셔드려라. 성령님 인정합니다. 환영합니다. 모셔드립니다. 그리고 의지합니다. 그래서 마치 어떤 구호처럼 그렇게 여겨졌습니다. 그러나 그 당시에 성령님을 굉장히 사모하는 저로서는 사모하는 심령으로 그 기도를 주문은 아니지만 마치 그렇게 시작하면서 기도를 했습니다. 도대체 우리가 누구를 인정한다는 것은 무엇입니까? 자녀가 아버지를 인정할 때 아버지는 존경을 받잖아요. 자녀가 아버지를 무시하면 아버지는 굉장히 비참합니다. 제가 며칠 전에 우리 딸한테 그러한 고백을 했어요. 내가 이제 고등학교를 졸업하고 대학을 진학해야 되는데 원래는 대학을 진학할 생각이 없었어요. 우리 집이 너무 가난하다 보니까. 그래서 직장에 가가지고 열심히 일을 해서 제 집안에 경제적인 도움을 줘야 되겠다 생각하고 했었는데 직장 생활이 전 너무 마음에 즐거움도 하나도 없고요. 이 돈 번다는 것이 무슨 의미가 있을까라는 그러한 생각으로만 차 있었습니다. 근데 우리 어머니가 이제 너 공부해야 되겠다 하면서 경기도 안산에 있는 반월공단에 있는 저를 불러가지고 공부를 시켰죠. 그 공부할 때 굉장히 예민하잖아요. 예민하고 이제 수능이 다가왔습니다. 근데 우리 아버지가 막노동을 했는데 그날따라 집에 일찍 들어오시는 거예요. 근데 왜 그랬는지 알지 못하지만 하여튼 무슨 일이 있었던 것 같은데 갑자기 제가 아버지한테 대들었어요. 아버지가 우리 가운데 해준 게 뭐 있냐고. 도대체 뭘 해줬냐고. 막 따졌습니다. 근데 우리 아버지가 전에 같으면 우리 아버지가 불과 같은 성질이거든요. 바로 올라옵니다. 근데 아버지가 아무 소리도 안 하고 그냥 방에 들어가시더니 일주일 동안 꼼짝 안 하시더라고요. 일하러도 안 나가시고 먹는 것도 안 드시고 그냥 누워만 계시는 거예요. 이게 자녀가 아버지를 인정 안 하니까 그 마음에 뭐가 생겼습니까? 상처가 생긴 거예요. 그래서 그때 일주일 동안 저는 굉장히 민망하고요. 너무 아버지한테 죄송스러운 이 마음이 마음속에 가득 찼었습니다. 그래서 그 다음부터는 아버지를 무시하는 그러한 발언을 아버지가 가진 것 없고 배운 것 없고 능력이 없고 나에게 해주는 것이 없을지라도 그렇게 하면 안 된다라는 그런 마음의 교훈을 얻었다는 것이. 우리도 누군가를 인정해야 됩니다. 주님을 인정해야 됩니다. 인정하면 주님께서는 우리의 길을 보여주시는 거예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광야를 돌 때 항상 뭐 했습니까? 왜 우리를 애굽에 놔두지? 왜 광야로 인도했습니까? 매일 불평했죠. 물이 없다고 불평하고 먹는 거 없다고 불평하고 그 애굽에 있던 가마솥에서 맛난 거 먹을 때 그때가 참 좋았다. 가데스 바네아에서 정탐꾼을 보낼 때도 그랬잖아요. 아낙자손이 있는 것을 보고 그들은 거민이라 우리를 삼키는 자들이라고 주님을 인정하지 않는 것이. 주님을 인정하지 아니하면 주님은 마음에 상처를 입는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그분에게 얼마나 상처를 입혔는가 한번 우리는 생각해 봤으면 좋겠습니다. 그렇다면 도대체 그를 인정한다라는 것은 무엇입니까? 특별히 오늘 6절 말씀에는 너는 범사에, 범사라는 것은 모든 일이라는 것이죠. 제가 이 말씀을 생각하는데 갑자기 어떤 목사님이 그런 말씀을 하셨던 게 굉장히 기억이 납니다. 밥을 먹을 때도 밥을 먹어야 됩니까? 말아야 됩니까? 그분한테 물어봐야 되느냐고. 물을 먹을 때도 물을 마셔야 됩니까? 말아야 됩니까? 물어봐야 되느냐고.
그게 이제 비꼬는 말투죠. 그렇죠. 왜냐하면 저는 항상 주님한테 뭐 다른 거는 몰라도 주님 어떤 말씀을 전해야 됩니까? 나는 우매하고 나는 지혜롭지 못하니까 무슨 말씀을 전할지 모릅니다. 알려주세요. 라고는 그런 습관적으로 주님 앞에 말씀을 구하는 그런 위치에 서 있는 사람입니다. 그래서 저는 모든 것을 물어봐야 된다. 가령 예를 들어서 자동차 사고가 났는데 자동차 사고가 난 이것 때문에 어떤 문제가 생겼어요. 이 문제를 어떻게 처리해야 될 것인가? 성경에 있느냐고. 그 목사님이 반문을 하더라고요. 성경에 그런 게 있어요? 없어요? 없어요. 그러나 여기서 묻는다는 것은 성령은 우리가 물을 때 여기에 기록되어 있지는 않지만 우리의 삶에 그것을 적용시킬 수 있도록 말씀이 생각나고 기억나게 해준다는 것이에요. 그래서 범사라고 이야기합니다. 가려서 사실 먹을 때 뭘 먹어야 될까 말아야 될까 묻는 사람은 없습니다. 그러나 때로는 주님 앞에 먹는 문제를 놓고 기도할 때도 있잖아요. 이것을 먹는 것이 주님의 뜻이냐고 물어야 될 때가 있잖아요. 우리가 성령의 충만함을 덧입게 되면 먹는 것, 마시는 것, 입는 것, 범사에 대하여 점점 점점 주님과 가까워져서 당연히 물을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또 그를 인정한다라는 이 내용에 있어서 우리나라 말에는 그를 인정한다라는 이 구절이 있지만 영어 성경에는 찾아라는 것이요. 무엇을? 그의 뜻을 찾아라. 그러므로 인정한다라는 것은 그 영어 성경에 있는 내용과 같이 견주어서 비교해서 우리가 생각을 한다면, 아, 인정한다라는 것은 그의 뜻을 찾는 것이 바로 인정하는 것이구나. 여러분들 어떤 길을 선택할지 모르겠죠. 그러면 주님, 이 길을 가야 됩니까? 저 길을 가야 됩니까? 라고 현상적인 것을 우리는 묻기보다 본질적인 것, 본질적인 게 무엇입니까? 이 길에 주님의 뜻이 있습니까? 아니면 이 길에 주님의 뜻이 있습니까? 뜻을 묻는 게 더 좋은 방법이라는 것이죠. 그래서 인정한다는 것은 곧 주님의 뜻이 어디에 있습니까? 라고 간절하게 묻는 것이에요. 뜻을 구하면 주님께서 이 길을 가라는 거예요. 아, 그런데 우리가 아무리 생각할 때 이 길은 광야의 길이에요. 이 길은 고통의 길이에요. 아, 저기에 올라가는 거 싫어요. 저기 가면은 나 가진 것도 없고 배운 것도 없기 때문에 나 같은 사람이 저 치여 죽어요. 안 갈래요. 안 갈래요. 하지만 주님은 어떻습니까? 그 광야의 길이 나의 뜻이 있는 길이다라고 그렇게 말씀하실 수도 있다라는 것입니다. 뜻은 굉장히 중요합니다. 뜻이 있는 곳에 무엇이 있습니까? 길이 있다라는 것이에요.
그래서 여러분들 아까 잠언 16장에 자기의 길을 계획할 때도 사람은 무턱대고 계획하지 말고 하나님의 뜻을 가지고 계획을 해야 된다는 것입니다. 뜻을 가지고 계획하면 하나님께서 네가 내 뜻을 구하구나 라고 여기시면서 우리에게 하나님의 길을, 걸음을 인도해 주신다는 것입니다. 여러분들 우리가 잘 아시다시피 주기도문에 우리가 주기도문을 굉장히 많이 암송합니다. 주기도문의 전반부는 우리의 삶하고 아무런 연관이 없어요. 그리고 후반부는 우리의 삶과 굉장히 밀접한 관계가 있습니다. 일용할 양식을 달라는 것이요. 그리고 우리에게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속에 쓴뿌리가 생겨서는 결코 안 되고 하나님의 심령을 닮아야 되기 때문에 죄를 용서해줘라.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해 달라고. 그리고 실생활 가운데 마귀의 시험에 들 때가 얼마나 많습니까? 시험에 들지 않게 해달라고. 이러한 기도를 합니다. 그런데 앞에 전반부에 가장 중요한 기도를 전반부에 둔다는 것이죠. 먼저 아버지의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아야 된다. 그리고 두 번째가 어떻습니까? 아버지의 나라가 임해야 된다는 것이죠. 그리고 세 번째요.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진다. 하나님께 영광 돌리고 아버지의 그 나라가 하늘에만 있는 것이 아니라 이 땅에 내려와야 되고 이 땅에 아버지의 나라가 성취되는 것이 곧 아버지의 뜻이라는 것이. 그 뜻이 이루어지게 해달라는 것입니다. 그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지기 위하여 아버지께서는 교회를 세웠으며 아버지의 뜻이 이루어지기 위하여 여러 직분자들을 세우게 되었습니다. 그것이 교회에 지체된 여러분들 아닙니까? 즉 교회에는 아버지의 뜻이 있는 것이요. 제가 오늘 아침에도 그렇고 어제도 그랬잖아요. 하나님은 우주를 움직이고 세계를 주관하고 역사를 주관한다고. 그래서 인간의 역사가 아니고 이것은 하나님의 역사라는 거예요. 하나님의 시간에 따라서 이루어지는 인간들 세계에 나타나는 현상적이라는 것입니다. 그 일을 위하여 하나님께서는 사람들을 때때로 세우시잖아요. 때때로. 그래서 구원받아야 될 영혼들이 예루살렘에서 사마리아, 유대, 사마리아 땅끝까지 또 이곳에 이렇게 사람들을 세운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주님의 뜻의 발자취를 쫓아가다가 보면 우리의 삶이 하나님의 뜻과 맞물려져서 원하는 것이, 물론 그 원하는 것도 주님께서 우리에게 생각과 마음을 주시겠죠. 그래서 하늘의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달라고, 이루어지게 해달라는 그 기도는 굉장히 중요한 기도입니다. 아버지의 뜻과 상관없이 그냥 무턱대고 우리의 삶의 문제가 뜻이 해결될 수는 없다는 것이죠. 그렇다면 이 인간사가 인간의 이야기지 하나님의 이야기가 될 수 있겠습니까? 안 되는 것이. 하나님의 이야기는 바로 예수 그리스도의 중심, 예수 그리스도의 몸된 교회를 통하여 나타날 일이기 때문인 것입니다. 오늘 우리가 다시 한 번 더 우리의 삶 속에 아버지의 뜻이 이루어지게 해달라고 기도하는 본론적인 기도로 다시 돌아가야 되는 것이 이만큼 중요하다는 것입니다. 여러분들, 이스라엘 백성들이 출애굽을 할 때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먼저 보내셨어요? 아니면 하나님께서 먼저 가셨어요? 하나님께서 먼저 가셨다는 거예요. 사실 이스라엘 백성들이 광야를 돌고 싶지 않습니다. 근데 하나님이 광야에 먼저 가셨으니까, 광야를 자꾸 앞서서 가시니까 어떻습니까? 이스라엘 백성들은 그 길을 따라갈 수밖에 없었어요. 출애굽기 13장 21절에 야훼께서 그들 앞에서 가시며 낮에는 구름 기둥으로 그들의 길을 인도하시고 밤에는 불 기둥을 그들에게 비추사 낮이나 밤이나 진행하게 하시니 낮에는 구름 기둥, 밤에는 불 기둥이 백성 앞에서 떠나지 아니하니라. 오늘 우리는 하나님의 뜻이라는 것이 바로 성령님이 우리 가운데 역사하시고 말씀의 능력이 우리를 인도하시는 그 삶이라는 것을 분명히 아셔야 됩니다. 그것이 구름 기둥이요, 그것이 불 기둥입니다. 출애굽기 40장에도 구름이 회막에 덮이고 야훼의 영광이 성막에 충만하며, 야훼의 영광이 성막에 충만했어요. 그리고 그 성막 위에는 항상 무엇이 있었습니까? 구름 기둥이 있었어요. 그래서 그 성막 위에 구름 기둥이 있다는 것이 굉장히 우리에게는 중요합니다. 우리는 보이지 아니하는 하나님의 임재를 함부로 볼 수 없어요. 그 성막 가운데 있는 하나님의 임재 속에 우리가 모세 위에 들어가게 되면 백성들은 바로 하나님을 봄으로 인하여 죽임을 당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주님께서는 우리로 하여금 그 성막 위에 있는 구름 기둥을 볼 수 있도록 은혜를 허락하셨다는 것이.
그래서 성경에는 보면 출애굽기 40장 36절에 구름이 성막 위에서 떠오를 때에는 이스라엘 자손이 그 모든 행진하는 길에 앞으로 나갔고 구름이 떠오르지 않을 때에는 떠오르는 날까지 나아가지 아니하였으며 낮에는 야훼 구름이 성막 위에 떠있고 밤에는 불이 그 구름 가운데에 있음을 이스라엘의 온 족속이 그 모든 행진하는 길에서 그들의 눈으로 보았더라. 제가 말씀드렸잖아요. 보았다라는 것이. 하나님의 임재는 모세만 들어가서 경험할 수 있으나 우리 백성들은, 그 당시에 이스라엘 백성들은 직접 그것을 경험할 수 없었지만 간접적으로 구름기둥, 불기둥을 보고 그 은혜 속에서 진행하고 그 은혜 속에서 혹 이 길이 어려운 길이었지만 갔다는 것이에요. 그러나 우리는 얼마나 감사합니까? 하나님의 임재를 누릴 수가 있잖아요. 성령님을 통하여. 보혜사 성령님 우리 속에 계시잖아요. 더 이상 구름기둥을 볼 필요도 없고요. 불기둥을 볼 필요도 없습니다. 내 속에 계신 성령님이 말씀하십니다. 그 성령님이 하나님의 뜻을 쫓아라 라고 우리에게 말씀하셔요. 그 성령님의 음성을 듣는 길은 단 한 가지예요. 아까 말씀에 여러분들이 잠언 말씀에 범사에 그를 인정하라라는 것이 그의 뜻을 구하라는 뜻이 말씀이라고 의미라고 전해드렸잖아요. 근데 구한다는 것이 우리 삶에는 어떻게 적용할 수 있습니까? 기도한다는 거예요. 기도하면 바로 구름기둥과 불기둥의 역할을 하는 성령님이 우리 속에서 발행하시고 운행하시고 임재하시고 떠오르는 것을 느끼게 된다는 것입니다. 오늘 여러분들 삶 속에 보이는 현상이 문제가 참 답이 아닙니다. 그것을 놓고 기도하기보다 이 문제 속에 있는 하나님의 뜻을 구하셔요. 그러면 그 뜻은 구하는 자에게 성령을 주신다고 했으니 그 성령이 우리 속에 큰 감화 감동으로 우리의 길을 가르치고 지도하시고 인도하여 주시는 줄 믿습니다. 그것은 여러분들이 어쩌면 앞으로 더 받아야 될 연단이 될 수도 있고요. 아니면 앞으로 여러분들이 더 감당해야 될 능력을 더하여 주시기 위한 길일 수도 있습니다. 각자에게 주신 은혜와 각자에게 주신 사명이 이렇게 함으로 성취되는 것이 아니겠습니다. 그렇게 하여 교회 가운데 또 하나님의 뜻 가운데 여러분들의 삶이 풍성하고 은혜를 충만하게 받고 복을 받을 때 위로부터 복을 받고 땅에서도 복을 받는 은혜가 나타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